나무와늘보의 늘보입니다. 요즘 유튜브에 보면 굉장히 어메이징한, 예, 목공 그 영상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초보자들에게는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영상은 그다지 많지 않은 게, 예, 현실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예, 저희 나무와늘보에서는, 어, 여러분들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팁 이런 것들을 위주로, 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나사못, 예, 나사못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목공에서 쓰이는 그 나사못 중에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나사못은 이렇게 끝이 뾰족한, 예, 직결, 예, 나사입니다. 그 중에서도 시작부터 끝까지 다 나사산이 있는 나사못과 일부분에만 이렇게 나사산이 있는 나사못이 있습니다. 이 나사못을 부분 나사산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 나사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에 미리 예, 사전 보링을 해, 해뒀습니다. 이런 걸로 이제 사전 보링을 하게 되는데, 이 설명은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나사산으로 못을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못을 박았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 앞에 나무와 뒤에 나무가 정확하게 확실하게 밀착이 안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는 실제로, 예, 전체 나사산을 이용해서 하다 보면 많이 일어납니다. 전체 나사산을 사용해서 이렇게 이 두 개의 나무를 꽉 붙잡으려면 이 두 개의 나무를 사람이, 어, 못을 박기 전에 못, 못을 박기 전에 꽉 누른 상태에서 꽉 누른 상태에서, 예, 못을 박아줘야 됩니다. 자, 네, 사람이 굉장히 힘을 써야 되는, 예, 상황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부분 나사산으로, 어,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지금 결구가 잘 안 되어 있는데요. 이제 자동으로, 예, 뒤에 나무를 당기면서 굉장히 정확하게 고정이 됩니다. 전체 나사산과 부분 나사산이 어, 어떤 효과를 보이는지 좀 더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의 경우는 전체 나사산이 박혀 있고 이쪽의 경우는 부분 나사산이 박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틈이 앞에 나무와 뒤에 나무가 틈이 이렇게 좀 떠 있죠. 자, 이런, 이런 경우에 이걸 계속 더 돌려서 나사못을 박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체 나사산이 지금 틈이 떠 있죠. 이거를 아무리 박으려고 해도 지금 다 붙지 않고 있어요. 나사못을 그래도 안 되는 경우에 나사못을 반, 뒤로 뺐다가 뺐다가 이렇게 다시 박아야 되는, 예, 그런 수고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쪽 부분 나사산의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여기 지금 사이에 틈이 떠 있습니다. 요때 그냥 예, 한번 살 좀만 더 박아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딸까닥하고 달라붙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전체 나사산의 경우는 이 나사산을 계속 돌리면 아래 이 앞에 나무도 위로 딸려 오려고 하고 뒤에 나무도 위로 딸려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사산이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쪽 부분 나사산을 보면, 예, 나사못이 거의 다 들어가게 되면 뒤에 나무에만 나사산이 이렇게 있고 앞에 나무엔 나사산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나무는 나사못을 돌려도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고 뒤에 나무만 위로 딸려 올라오는 힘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앞에 나무와 뒤에 나무가 서로 이렇게, 예, 꽉 밀착이 되는 효과를 자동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 나사산을 사용하게 되면 이 전체 나사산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음, 쉽게 연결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생활목공에서 나사못을 많이 씁니다. 굉장히 편리하고 강력하고 아주 효과적이고 빠르고, 이 나사못을 적재적소에 잘 쓰면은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데, 나사못의 그 다양한 종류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